안녕하세요. 저는 로블버스의 로블버스입니다. 저는 브롤스타즈 1일차를 한번 해볼게요. 이미 튜토리얼은 끝났지만 친구가 올려달라, 정규진이란 친구가 올려달라 해서 제가 찍어봤습니다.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. 빨리 누가야? 다운입니다. 제가 한번 사람을 컷 해볼게요. 처음부터 사람한테 다가가 죽이면, 잠깐만, 저 죽겠습니다. 안 죽겠습니다. 와우! 저는 이름이 쭈루리입니다. 잠시만, 저 죽을 것 같아요. 무빙, 무빙, 컷! 저는 5분짜리 영상을 만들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면 신기한 점, 구독, 좋아요를 누르면 제 얼굴이 못생겨집니다. 저 죽었습니다. 망했습니다. 빨리, 빨리. 빠이빠이, 끝났겠습니다. 1일차입니다.